저 오늘 먹을 것은 짜파게티랑 김말이랑 핫도그랑 프랑크 소세지랑 간장 계란밥이랑 비빔면이랑 햄버거랑 콜팝이랑 피카츄 돈가스랑 비빔만두랑 떡볶이랑 뽀글이랑 대패 삼겹살 뭐지?
대패 삼겹 뭐야? 덮밥.
아, 덮밥. 오늘 먹을 것은 이건데 옆에는 동산입니다. 예, 제 친구고요. 오랜만에 보죠? 네, 여기 거의 전메뉴를 다 시켰어요. 사장님이 너무 힘드셨어. 예, 잘 먹을게요. 와, 보세요 여러분. 맛있어. 맛있지? 비빔면이에요. 이건 짜파게티.
음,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밥을 먹어볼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맛있어?
되게 맛있어.
근데 여기가 친구 PC방이거든요. 허락을 받고 방송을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동생이랑 면. 비빔면 먼저 다 먹고 짜파게티 먹을게요. 맛있지?
응. 소스가 칠리 소스야?
응?
칠리?
응.
응. 맛있다.
맛있어. 친구랑 오늘 pc방 먹방 하려고 밥을 안 먹었어요. 와, 이 계란
오.
맛있겠지? 햄 줄까?
아니.
어? 안 먹어?
맛있겠지?
아니, 별로.
짜파게티예요, 여러분. 짜파게티 보세요. 짜파게티. 바깥에서 먹을 때는 흘릴까봐 엄청 조심스럽게 먹게 돼요. 맞지? 엄마. 배부르지?
아니, 아니.
어?
다 먹을 건데.
엄마. 엄마. 맛있어?
텍사스 돈가스. 배부르니까 내가 게임하면서 먹어.
아,
양 위로 진짜 많다.
그러니까.
난 별로 안 될 줄 알았어.
햄버거가 배부르다.
색깔 돈가스 맛있네요.
어차피 안 남기고 이따 게임하면서 다 먹을 거야. 메이플 200 찍어야 돼. 해야지. 낚시도 못 가고.
배불러. 님들 죄송해요. 이거는 친구가 게임하면서 먹는데요.
아, 먹을 거라니까 진짜로.
저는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 그냥 하나, 둘, 셋. 다음에 먹을 것은.